시월 이십오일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여당 지도부와 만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발의한 민법 개정안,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이 개정안이 조속하게 처리되어야 한다 하고 당부를 했습니다. 법무부에서 민법 개정안을 냈습니다. 이게 이제 국회에서 처리가 되겠죠. 민법 개정안이 단 한 개의 조문을 가지고 개정안을 냈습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도 법학을 공부하고 이런 법률관계 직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다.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런 박범계 장관이 그 민법에 제구십팔 조의 이라는 것을 신설을 하는 이런 개정안을 냈습니다. 이게 무엇인가 하면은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이게 그 내용입니다. 이제 개정안 그 법문을 소개하겠습니다. 민법 제구십팔 조의 이 법문 제목 동물의 법적 지위. 동물에게 법적 지위가 생겼습니다. 제일 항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제이 항 동물에 대해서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물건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게 이번 개정안 전부입니다. 여러분 생각에 어떻습니까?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그럼 그건 그렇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게, 동물은 물건이 아니지. 이게 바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물건이라는 개념이 법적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물건은 책상, 또 연필, 뭐 종이. 그래, 물건은 아무래도 생명체가 아니겠다. 이게 우리 상식이죠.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그런데 이게 어쩌라는 건가? 법조문에 이게 들어가서. 동물은 물건이 아니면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습니까? 우리 인간은 물건을 사용하고 소비하고 거래하고 혹은 파괴하고 이러면서 삽니다. 동물은 물건이 아니면 동물은 인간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법 개념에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오직 인간밖에 없습니다. 법적 지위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만 있는 겁니다. 물론 민법, 상법을 보면은 법인이라는 것이 있죠. 그게 법적 지위입니다. 법으로 만든 인간, 우리 자연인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단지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주체로 쓰기 위해서 법인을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러나 그 법인 속에 자연인이 하나도 없으면 법인은 손도 발도 머리도 없는 존재로서 아무런 법적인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결국은 법인을 만들어 놔도 그 법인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 자연인인 인간들입니다. 회사라고 하는 것을 거기에 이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법률 서적, 법률 문서로만 만들어 놓으면 그 회사가 있다고는 하겠지만 아무것도 못합니다. 따라서 법인격이 있으되 못 쓰는, 결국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죠. 이게 우리 민법이 정하고 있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인이라고 해서 법인, 물론 인간, 자연인, 그리고 법인 이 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법무부에서 동물의 법적 지위라는 것을 부여하겠다 하고 민법 개정안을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 왜 내놨냐 이랬더니 선언적으로 규정한답니다. 그러니까 어, 선언적이면 이렇게 되겠죠.
인간은 행복하게 살 어, 권리가 있다. 이런 거. 인간이 행복하지 않으면 어떤 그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데, 원래 이런 선언적인 것은 민법, 형법, 이런 실정법에 넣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문재인 민주당 정부에서 민법을 고쳐버리겠다 하고 넣은 것이죠. 그런데 국민들이 혹은 이걸 처리하는 사람들이 지금 리걸마인드도 없고 심지어 법률 조문을 읽을 능력조차 없는 상태가 됐다. 아, 정말 이렇게까지 온 겁니다. 이거를 입법 예고를 하고 그 다음에 구월 이십팔일 문재인 씨가 참석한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국회로 보내는 것이죠. 그러니 벌써 여러 그 정부의 여러 곳에서 이걸 다 좋다 해서 보낸 겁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현행 민법은 동물을 물건으로 취급하고 있어서 사회적 인식 변화에 부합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다. 그냥 간단히 말해서 박범계 씨 혼자 얘기입니다. 이거. 문재인 씨가 맞다고 한 그런 얘기죠. 밖에서 이런 얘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민법이 여기에 부합하지 못한다는 것은 전혀 관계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어, 앞으로는 동물도 물건 취급을 받지 않고 그 자체로서 법적 지위를 인정받게 된다. 이제 먼저 왜 이렇게 갔는지를 보면은 이게 생명을 존중한다 막 이러면은 국민들은 옳소 옳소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지금 이재명 도지사가 이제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나라로 만들겠다 하는 거기에 한 그 유파로서 강금실 씨가 지금 하고 있는 지구중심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신좌파 사상인데 이런 일 많았죠. 무슨 그 어느 승려가 뭐 이끼인지 도, 도롱뇽인지 보호하겠다 하고 정부의 그 개발하고 싸웠죠. 맞서서. 똑같은 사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선언적으로 민법에 넣어놓고 이게 뭐 문재인 씨가 개고기 먹는 거 반대한다 이 차원이 아니고 동물, 모든 동물에게는 법적 지위를, 민법상의 법인격 비슷한 법적 지위를 주겠다. 그냥 뭐 그냥 얘기하자면은 생으로 무식해서 하는 짓인데, 국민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민법에다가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를 넣어야 한다는 여론조사 결과도 있었다. 아마 그 여론조사 열 명한테 물어봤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은 법무부에 사공일가라는 태스크포스가 있는데 거기에서 논의를 해서 만장일치로 이거 제안하자 해서 제안한 거랍니다. 사공일가는 뭐냐 하면 사회적 공존을 위한 일 인 가구, 그 태스크포스가 법무부에 있는데 거기서 만장일치로 어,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를 민법에 넣겠다 이렇게 했답니다. 길게 이야기를 하면은 사실 이 법안을 보면서 그런 말이 있죠. 뭐 분기탱천한다 막 이런 이제 이런 느낌이었는데, 문재인 씨나 박범계 씨나 왜들 그럽니까? 강금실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 세상을, 이 대한민국을 그냥 주물럭거리면서 아무렇게나 빚어서 만들어지는, 그래도 되는 빨래비누로 조각하는 그 빨래비누로 보고 있는 겁니까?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 강금실 씨, 그리고 이재명 씨, 문재인 씨, 박범계 씨, 아, 굉장히 따뜻하죠. 아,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 미물이라고 하더라도 그 생명체는 소중한 거 아니냐. 여기도 뭐 계속 그런 이야기 합니다. 생명 존중을 해야 한다. 생명 존중을 하려면 그냥 화학물질만 먹고 살아야 되겠죠. 길을 걸을 때 공중에 띄워서 보도를 설치하십시오. 어디서 자동차가 도로를 달립니까? 동물이 눈에 보이지 않게 로드킬 당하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하루살이나 나비나.
한도 없어요. 이 좌파들이 그 감성팔이 할 때 보면은. 근데 그 사람들 다 채식주의자입니까? 그러면 식물은 안 불쌍합니까? 그게 거기까지 가는 건 좀 심하다고 칩시다. 그래, 생명이 소중하다. 그러면 그 정철승 변호사 지금 변협에서 왜 안 자릅니까? 그런 사람 변호사 잘라야 됩니다. 리마연에서 여태까지 그 인물의 이름도 입에 올리기 싫어서 몇 차례 그냥 슬그머니 언급을 하고 말았는데 안 되는 거죠. 아니, 인간이 나이가 많으면 죽어야 된다 이러는데 무슨 동물에 대해서 어, 생명 존중입니까? 생명 존중은 인간에서 시작해야 하는 것이지. 이렇게 민법에다가 박아 넣겠다, 헌법에다가 생명권을 넣겠다 하는 당신들이 얼마나 무식하고 그리고 인간에 대한 이해가 없느냐 하면은 우리 이 한반도 여기에서 수천 년 살아온 우리 이 나라의 국민들은 법률에 그게 없어도 생명 소중한 줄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이 든 사람을 존중하는 우리의 그 예라고 하는 예의 출발은 그게 생명 존중입니다. 사람이 나이 들고 쇠약해진다 하면은 생명력이 좀 줄어든 거 맞죠? 그래서 이제 힘없으니까 노인들은 그저 밀쳐버리자. 요즘 보수에서도 그런 그 망국적인 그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거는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인간의 기본이 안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경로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그게 바로 생명 존중 사상입니다. 우리는 힘없는 동물에 대해서도 잔혹한 짓을 하는 것을 누구나 그런 사람을 같은 인간의 무리에서 배제시키죠. 그렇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람의 생명을 능멸하는 그 정철승 변호사, 세상에서 공적인 자리에서 쫓아내야 합니다. 그걸 눈앞에서 보여주지 않으면서 생명을 이야기하고 동물을, 인간이 주인인 민법에다가 동물을 갖다 앉힌다.
정말 미쳐 돌아가는 겁니까? 법을 모르고 이 짓을 하는 거 아닙니까? 감정적인 거 떠나서 민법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는 것이냐. 박범계, 문재인, 이런 자들이 변호사로서 법조인으로서 평생 먹고 살고 그걸 바탕으로 정치를 하고 그리고 정부의 장관으로 들어가고, 이게 잘못된 겁니다. 그걸 바로 잡는 게 공정인 것이죠. 훔쳐먹지 않게 뇌물죄 안 저지르는 거, 이거는 애초에 있어서도 안 될 일이지만 지금 저런 자들이 대통령에 장관에 가 있다는 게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민주당을 찍었다, 민주당 후보한테 투표했다, 아니면 다른 데다가 했다 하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야 하는 겁니다. 민법의 목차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민법은 제일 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민사에 관해서, 민법은 민사에 관한 법입니다. 그럼 민사가 무엇일까? 제이 조입니다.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 이게 나옵니다. 민법이라는 것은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을 규정한 법률입니다. 그러면 동물에게 법적 지위를 주면 동물이 권리의 행사를 합니까? 의무를 이행합니까? 앞에서 무슨 동물 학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뭐 가장 가까이에 그 애완동물 두고 있는 것부터 치워야 하겠죠. 동물은 자연 상태에서 살아야 한다. 이렇게 가야 할 겁니다. 법적 지위가 있으니까. 그들의 지위를, 그들의 의사를 어떻게 파악을 할 겁니까? 민법은 권리를 행사하면서 동시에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이 둘은 동전의 양면이다 그러죠. 어느 한쪽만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동물은 의무 이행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의무를 부과하고 어떻게 이행을 시킬 겁니까? 그들에게 어떤 권리를 부여할 겁니까? 그러면 집에서 고양이 열 마리를 기르는 사람에게는 고양이 열 마리만큼의 권리를 보호자로서 더 이행할 수 있습니까? 국민을 그렇게 차별해도 됩니까?
민법 제이 장은 이 사람 인자를 쓰는 인, 이것을 규정합니다. 이 민법의 주체는 인간이다. 원칙은 인간이고 예외적으로 법인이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주체가 권리를 행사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하겠죠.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는 의사능력이고, 그 다음에 행위능력이고, 그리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할 겁니다. 이거를 물건 혹은 권리 이런 것들을 둡니다. 그래서 민법에서는 사람을 뺀 나머지는 이러한 대상으로 칠 때는 모조리 물건인 겁니다. 아, 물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유체물 및 관리 가능한 이런 것으로 있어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동물은 유체물에 들어가죠. 그러면 왜 이렇게 하면서 식물은 빼느냐? 미모사 같은 것은 건드리면 움직이는데 출발부터 잘못된 거죠. 민법은 인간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거기에 어디 개나 고양이나 어, 거북이나 이런 자리를 주는 겁니까? 그건 동물을 아끼는 거하고는 법의 위치가 애초에 다른 것이죠. 민법에 들어오려면 권리와 의무를 행사할 수 있어야 되고, 권리를 행사하고 의무를 이행할 수 있어야 하고, 의사능력이 있어야 하고, 이래야 하는 겁니다. 더구나 이번에 이 법, 법 개정안을 내면서 제구십팔 조의 이를 어디에 넣었는가? 이게 민법 제일 편에 보면 제일 장 통칙, 이 장 인, 그리고 삼 장 법인, 인과 법인 이야기했죠. 그리고 사 장 들어가면 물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민법에는 인, 법인, 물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딴 데 넣을 수 없으니까 물건에다가 넣었습니다. 물건의 제사 장은 온통 물건에 대한 장인데 거기에 제구십팔 조가 물건이란 무엇인가를 정하고 있습니다.
본법에서 물건이라 함은 유체물 및 전기, 기타 관리할 수 있는 자연력을 말한다. 그러면 이번에 문재인 민주당 정부에서 민법에다가 동물의 법적 지위를 넣겠다고 했는데 결국은 제사 장 물건 속에 들어가죠. 그래 여기 구십팔 조의 이에다가 이를 신설한 다음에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제사 장은 물건인데 거기다 넣는 겁니다. 이렇게 법 체계를 모르고 결국은 이들이 삼류를 넘어서서 완전 깡무식이다. 그거죠. 근데 아, 동물은, 동물은 물건이 아니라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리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 이런 걸 원한다고 해서, 그래서 민법을 지금 고치겠다 하고 국회에다 보낸 겁니다. 이러면은 또 국회에서, 어, 문재인 민주당 다수당이다 해가지고 이것도 그냥 밀어붙이는 거겠죠. 그래서 이 민법을 개정한다 하는 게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도대체 어디에 가가지고 이거 뭐 다른 나라 걸 봤다고 그러는데 그거 분명히 법을 잘못 봤을 겁니다. 이 실력으로 봤을 때 다른 나라에 가서 하다못해 가까운 일본에 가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좀 말들을 해 주십시오. 가까이 있는 분들은 일본에 가서 우리 대한민국 민법에는 인간이 있고 법인이 있고 동물이 있습니다. 한번 그렇게 이야기를 해보라고. 이거 국회에서 통과시켰다고 하면은 이제 돌아오는 총선에서 그 국회의원 한 명도 남김없이 다 뭐 새로 갈면 됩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이거 이제 입법 예고도 안 하고 그냥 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관심 갖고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이건 말도 안 된다. 자기들이 아무리 이십일 세기 신좌파 사상에 매몰돼 있어가지고 지구중심주의 이러는데 그거 하려면 다들 사표 쓰고 나가서 시민운동 하라고. 아니면 새로운 신흥종교를 만들어서 개구리교 뭐 이런 거, 도마뱀교 이런 걸 신봉을 하든가. 어째서 법을 개정하면서 자기들끼리 속닥속닥거려서 뒤에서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는 거. 그것도 감히 민법을, 다른 법률도 다 그렇지만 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인간으로서의 법생활을 총괄하는 그런 법률입니다. 거기에 어디 개를 올리고 고양이를 올립니까? 내가 애완동물에 대해서 냉혈한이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먼저 인간의 삶이 보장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화초를 기르든 동물을 기르든 하는 것이지, 아무튼 이 민법 개정안이라는 것이 우리가 상상을 설마 망가져도 거기까지 망가졌을까 하는 그 선을 넘어서 망가졌다. 뭐 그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